안녕하세요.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솔로만 들어갈 수 있는 파라솔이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저희 팀이 만든 dating 서비스 파라솔로를 여러분들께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dating 앱들을 막 불편한 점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저희는 한번 이러한 점들을 개선해보고자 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서비스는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접속 중인 사람들에게 친구 요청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 요청을 받은 상대방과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과 화상 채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총 네 개의 단계를 거쳤는데요. 이처럼 새로운 사람을 찾고 친구 요청을 하고 메시지를 주고받고 화상 채팅까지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dating 앱과 똑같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틴더, 아자르, 글램, 위피와 같은 유명한 서비스들과 비슷한 형태의 서비스가 되었는데요. 하지만 저희 팀은 조금, 조금 다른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 저희 팀은 dating 앱의 부담감을 줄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일 대일이 아닌 다대다의 만남도 성사시켜주고 싶었습니다. 해운대 대천해수욕장에서의 길거리 헌팅 문화를 그대로 온라인으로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이 대이 온라인 헌팅을 즐길 수 있는 저희 서비스 파라솔로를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한번 저희 팀의 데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맵이 완전히 이뻐. 여기 보면 모닥불도 움직이고. 아, 근데 희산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왔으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야 되는데 이거 도대체 어떻게 쓰는 거지?
어, 저기 누구 지나갔는데?
그래? 그럼 한번 내가 말을 걸어볼게. 안녕하세요. 님. 오, 연결이 됐어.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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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혹시 저랑 친구 하실래요?
어, 너 카메라가 꺼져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 내가 한번 이 버튼을 눌려서 카메라를 한번 켜볼게. 오? 저 사람이 사라졌어. 아, 희산아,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봐.
내 생각에 네 얼굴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여기 친구 추가 버튼이 있는데 너한테 한번 요청해 볼게.
어, 그래. 해봐.
보냈어.
오, 친구 요청이 바로 왔는데? 내가 한번 너 요청을 받아볼게. 아, 이렇게 친구 요청을 보내고 나면 내가 너랑 대화를 할 수가 있나 봐. 그럼 내가 한번 마을에 있는 사람들한테 친구 요청을 한번 싹 돌려볼게. 어, 수님 친구 요청, 나나님 친구 요청, 친구 요청.
너 코인이 계속 줄어드는 것 같은데?
코인이 줄어든다고? 아, 그건 잘 모르겠고 나 지금 이상형을 찾은 것 같아. 아, 그런데 코인을 충전하라고 하네? 돈을 내야 되나 봐. 그래, 가자. 코인 충전 완료.
그러면 나의 이상형 소니님에게 한번 다시 친구 요청. 하, 나 지금 너무 떨리는 거. <gasps> 소니님이 친구 수락을 받아줬어.
오, 코인 결제한 보람이 있는데?
오, 씨.
빨리 답장해봐.
그래, 좋아. 안녕하세요 그랬는데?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어디세요? 오,
어디래?
이번 파라솔인데 빨리 오라고 하는데?
야야, 빨리 가자.
지금 가겠습니다. 한번 찾아볼까?
일단 저쪽으로 가보자.
그래, 좋아. 오, 아, 저기 두 명인가 본데?
야야, 저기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까? 그렇다면 이상으로 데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신 부분은 파라솔톡이라는 기능입니다. 마을에서는 public하게 누구와 만나든지 항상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파라솔 아래에서는 파라솔 아래에 앉은 사람들끼리만 private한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상으로 데모를 마치고 다시 발표 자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팀의 기술 stack입니다. 다양한 기능들을 만들기 위해서 다소 생소한 라이브러리를 사용해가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기술들을 많이 사용한 것 자체가 기술적 challenge였으며 저희 팀이 겪었던 어려움들을 소개드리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Phaser라는 라이브러리는 화면에 나타난 object를 렌더링해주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Colyseus는 사용자 움직임 동기화를 도와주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저희 팀은 이 두 가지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오십 명이 넘는 유저들의 접속에도 끊임없이 잘 작동하는 서비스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버전이 이에서 삼으로 넘어가면서 많은 함수들이 deprecated 되었습니다. Colyseus라는 라이브러리는 우리에게는 적정 기술이었지만 사용자 수가 너무 적었습니다. 원하는 정보를 얻기 너무 어려웠고 결국 docs와 라이브러리 소스 코드를 하나하나 뜯어가면서 작동 방식을 유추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저희 팀은 결국 코드 속에서 답을 찾음으로써 문제를 해결해 나갔습니다. 두 번째 도전으로는 세 가지 방식의 실시간 통신을 구현하는 부분이었습니다. 하나하나의 개념들은 크게 어렵지 않았지만 세 가지를 모두 사용하기 위해서 많은 resource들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정글 친구들에게 물어봐도 명확한 해답을 얻을 수 없었고 챗지피티에게 물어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저희 팀은 가설들을 하나하나 테스트해 나가면서 개발을 진행해 나갔습니다. 캐릭터들의 실시간 이동에 필요한 데이터들은 Colyseus라는 WebSocket 기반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업데이트하였습니다. Direct message에 필요한 데이터들은 Socket 아이오를 통해서 전송시켰습니다. 이 또한 WebSocket 기반이라 관련 정보를 찾아본 결과 데이터의 신뢰도를 올리기 위해서 두 개의 컨테이너로 분리 전송시키기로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파라솔에서 이루어지는 화상 채팅을 위해서 PeerJS를 통한 유저 간 연결을 구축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팀원 소개입니다. 빠른 학습 능력을 가진 팀원들 덕분에 이처럼 다양한 기능이 들어간 서비스를 삼 주 만에 빠르게 개발해낼 수 있었습니다. 저희 팀이 준비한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어, 먼저 프로젝트를 마치면서 저희의 훌륭한 팀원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저의 발표를 들어주시고 저희 서비스에 관심을 가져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파라솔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